안녕하십니까, 승객 여러분. 오늘도 저희 수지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기내 안전과 서비스를 담당할 승무원 안시연입니다. 승객 여러분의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저희 비행기는 잠시 후 수지도서관을 향해 출발하겠습니다. 승객 여러분께서는 좌석에 앉아 안전벨트를 단단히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전벨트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조여주십시오. 비상구는 기내 앞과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. 비상시에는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침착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산소 마스크는 위쪽에서 자동으로 내려옵니다. 먼저 본인부터 착용하시고 그 다음 주변 분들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전자기기는 반드시 비행기 모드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전한 운항을 위해 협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잠시 후 음료 서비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원하시는 음료가 있으시면 승무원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준비된 기내식은 비빔밥과 스파게티입니다. 뜨거운 음식이 제공되오니 드실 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추가로 필요하신 상황이 있으시면 좌석 위 호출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수지항공은 승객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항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편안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